안녕하십니까. 마이바씨의 회계이야기 마이바입니다. 오늘은 마흔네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디피씨라는 회사의 어, 사업보고서와 재무제표를 읽어보겠습니다. 이 동영상은 종목을 추천하는 동영상이 아닙니다. 이 동영상은 어, 사업보고서와 재무제표를 계속 반복적으로 읽어나가면서 공부하는 동영상입니다. 먼저 손익계산서 먼저 읽어보겠습니다. 손익계산서는 일정 기간 동안 회사의 경영 성과를 나타내는 그러한 보고서입니다. 경영 성과. 자, 어, 누적으로 봤을 때 이게 이천십칠 년도 유월, 그 다음에 이게 이천십팔 년도 유월이에요. 유월이고, 자, 어, 매출은 증가했죠. 이, 사분기 매출도 증가했어요. 그런데 어, 이거는 이 분기, 이건 일 분기는, 일 분기는 한 사, 삼 되겠죠. 사, 삼. 일 분기에서 이 분기는 좀 감소했어요. 일 분기에서, 일 분기에서 이 분기는 감소했다. 예. 대신에 전년 대비해서는 다 증가했다. 전년 대비해서는 육 개월치도 증가하고 삼 개월치도 증가하고 증가했다. 그 다음에 영업이익은, 영업이익은 증가했고 육 개월치 누적, 어, 누적은 증가했고 삼 개월치는 감소했어요. 사월에서 이 분기는 감소했죠. 이 분기는, 이 분기는 감소했어요. 즉 전년도 이 분기하고 당년도 이 분기 비교했을 때는 감소했고, 그리고 지금 일, 사분기에서 이, 사분기도 많이 감소했죠. 일, 사분기치가 이거 빼면 한 오십팔억 되죠. 오십팔억. 그래서 이십일억이니까 일, 사분기에서 이, 사분기도 감소했다. 그래서 그 다음에 어, 당기순이익은 증가했어요. 또 이 분기도 증가했어요. 일 분기에서 이 분기는 감소했죠. 오십 정도 되니까 훨씬 일 분기에서 이 분기도 감소했다. 그래서 전년 대비해서는 증가했지만, 증가했지만, 어, 일 분기에서 이 분기는 감소했다. 그리고 영업이익은, 어, 영업이익은 전년 대비해서도, 어, 이 분기는 감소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아, 이 회사가 주가가 좀 그전에는 좀 많이 정체가 됐을 것 같다라는 그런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재무상태표, 재무상태표는 일정 시점 현재 회사의 재무 상태를 나타내는 표예요. <clears throat> 그래서 안정적이냐 안정적이지 못하냐 이 부분을 보는 거예요. 안정적이냐 여부를. 자, 현금이 이백이십육억이에요. 많이 증가했죠. 현금이 많이 증가했어요. 그리고 단기 금융상품이 사백십억이에요. 두 개만 합치면 얼마예요? 육, 육백삼십육억이에요. 현금하고 단기 금융상품만 합쳐 육백삼십육억. 육백삼십육억이면 유동부채 한번 볼까요? 사백이십오억이에요. 그러니까 이 두 개만 합쳐도 이 유동부채를 다 갚고도 남, 남아요. 따라서 이 회사는 아, 안정적이에요. 그래서 솔직히 이 회사는 분석을 안 해도 돼요. 재무상태표는. 너무 안정적이에요. 한번 볼까요? 자본총계가 어, 천사백오십사억이에요. 천사백오십사억. 부채총계가 사백사십이억이에요. 그러니까 뭐냐면 부채 비율도 적고, 그 다음에 이익잉여금, 아까 이익, 뭐 당기순이익이 났죠? 누적이 되는 거라고 했죠. 이익잉여금 누적. 당기순이익이 누적이 되는 개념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이익잉여금도 계속 누적이 돼서 증가해 오고 있어요. 그것도 팔백구십억 정도. 그래서 아주 회사가 많이 쌓였어요. 쌓여가지고 무거워요. 무거워서 뭐 좀 영업, 아까 손, 손익계산서가 어, 좀 떨어지더라도, 이익률이 좀 떨어지더라도 그 뭐야, 안정적이에요. 상당히 안정적이다. 아, 안정적이에요. 단지 어, 이익이 줄어들 뿐이지 안정적이에요. 지금 회사 자체가, 재무 비율 자체가. 그리고 재고자산도, 잠깐만요. 재고자산도 줄었어요. 그러니까 재고를, 재고가 늘어나면서 어떤 그 부실재고가 쌓이는 게 아니라 재고가 좀 줄어들고 있죠. 좋은 현상이에요. 이것도 매출 채권도 줄어들고 있고, 그래서 어떤 회수 가능성에 대한 어떤 염려도 많이 줄어들고 있고, 어, 그 다음에 투자부동산도 있어요. 돈이 많으니까 투자부동산도 생기고 있고, 투자부동산은 뭐라고 했죠? 임대 목적이나 시세 차익 목적이라고 했죠. 그 다음에 유형자산도 백삼십삼억 정도 있고, 영업권, 인수합병을 했나봐요. 과거에 영업권이 있고, 무형자산도 있고, 그래서 아주 튼튼해요. 종속기업은 연결 대상, 관계기업은 지분법 대상, 투자도 사백이십삼억이나 있고, 예. 뭐 특별한 게 없어요. 이거는 굳이 막 분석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이 회사는 분석을 굳이 안 하셔도 아주 튼튼하다. 튼튼하다. 단지 이 부분이 영업이익이 줄어들었다. 영업이익이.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어떤 고민, 관찰, 이 부분만 좀 하시면 큰 무리는 없을 것 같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고민 관찰. 예, 예. 연결 현금 흐름표가, 현금 흐름도 좋잖아요. 영업활동으로 인해서 현금 흐름이 백사십일억이에요. 그리고 재무활동으로 인한 현금 흐름이 구십일억 나가는 거고, 어, 상환하고, 단기차입금도 상환하고 배당금도 지급하고, 배당금 지급하는 회사들은 대주주 성향이 좋은 거예요. 왜냐하면 소액주주와 이익을 공유하겠다는 그런 의지잖아요. 이 부분만 한번 제가 매출을 어, 좀 골라봤어요.
자, 매출이 자, 소폭 증가했죠. 증가했어요. 이것도 곱하기 이 하면 좀 증가했잖아요. 그쵸? 자, 증가했고 감소했고, 이것도 증가했죠. 곱하기 이 하면 벌써 백육십억 되니까. 자, 그 다음에 당기순이익도 감소, 감, 당기순이익은 계속 감소하네요. 이게 증가했고, 영업이익률이 증가했고 다시 감소했고, 소폭 회복했죠. 이 부분. 자, 이거, 이 부분을 분기별로 한번 볼게요. 분기별로. 분기별로 보면, 음, 증가했고 감소했고 다시 증가했고 증가했고 감소했고 이 부분이거든요. 근데 이 분기에 보니까 영업이익률이 제일 낮더라고요. 삼 점 공이. 여기도 이 분기에 영업이익률이 좀 낮죠. 낮고, 전년도하고 비교하면 이 분기가 매출은 증가했지만 영업이익은 어, 영업이익도 증가했네요. 증가했고, 그 다음에 어, 그 다음에 삼 년도 뭐야 일, 사 분기 때도 영업이익이 증가했고, 이 부분 한번 확인해 보세요. 이렇게 하시고, 어, 사업 부문별 매출 추이를 보니까 대신에 일 분기에서 이 분기는 감소를 했죠. 감소를 많이 감소를 했어요. 일 분기에서 이 분기는 감소를 했고, 사업 부문별 매출 추이를 보니까 제조 쪽하고 금융 쪽이 나눠졌어요. 그래서 제조 쪽은 어, 매출이 뭐 꾸준히 이렇게 보니까 일, 사 분기, 이, 사 분기, 일, 사 분기, 이, 사 분기 이천십칠 년도 이게 증가했죠. 예, 영업이익도 마찬가지고, 그 다음에 이, 사 분기도 어때요? 좀 증가, 감소했죠. 이분은 매출이 약간 감소했지만, 예, 영업이익은 증가했어요. 제조 쪽이, 제조 쪽이 증가했고, 그래서 영업이익률은 그래도 이때보다 좀 높잖아요. 영업이익 제조 쪽은. 근데 문제가 이제 금융 쪽에서, 금융 쪽에서 지금 문제가 발생을 했어요. 여기서. 예, 예. 이 부분에서 아마 전체적으로 영업이익률이 깎였어요. 그리고 여기는 조정되는 게 있어요. 영업이익 플러스 마이너스 조정되는 거를 아직 고려를 안 한 거예요. 그냥 매출 이렇게 나눈 거니까 이 부분 고려하시고, 음, 한번 사업 내용을 한번 볼게요. 사업 내용을 보면 회사의 개요부터 한번 볼게요. 음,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어, 지금 고압 변성기 제조 판매가 주 영업 목적이에요. 고압 제조, 어, 이게 주 영업 목적이고, 그 다음에 제조 부분과 투자 부분으로 구별이 돼요. 회사가 제조 부분은 전자레인지용 고압 변성기 등을 어, 중국 쪽도 그렇고 말레이시아 현지 법인을 통해서 전 세계 가전업체에 납품한다는 거, 투자 부분이 있다는 거. 그리고 계열회사가 다섯 개를 가지고 있어요. 국내 법인은 스틱 인베스트먼트, 스틱 얼터너티브. 스틱 인베스트먼트가 이번에 그 빅히트 엔터테인먼트 지분을 어, 산 것 같아요. 엔터테인먼트 지분을 어, 천억 정도 해서 산 것 같아요. 이, 이 회사는 어차피 펀딩하는 회사잖아요. 투자하는 회사이기 때문에 이제 펀딩을 받아서 이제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제 어떤 수수료를 받겠죠. 수수료. 이제 이 부분을 받는 부분이라는 거. 그 다음에 스틱 얼터너티브, 이건 부동산 투자하는 회사인 거 이번에 설립받고요. 그 다음에 이런 부분이 있다는 거. 그리고 신용등급이 여기에서 좀 증가됐죠. 이쪽으로. A는 이런 거라는 거예요. 비비비는 이런 거라는 거고. 양호해요. 신용등급이. 그리고 단기 중 설립 신설했다는 거. 이 회사는 상당히 심플한 것 같아요. 심플해요. 상당히 심플하고, 그래서 그렇게 뭐 볼만한 것은 별로 없어요. 이렇게 해보니까. 그리고 이거 신설했고, 그 다음에 스틱 인베스트먼트 인적 분할로 스틱 벤처스. 인적 분할은 뭐냐면, 만약 스틱 인베스트먼트가 있잖아요. 그러면 이게 주주가 있을 거 아니에요. 에이비씨. 만약 에이비씨라고 있다고 쳐요. 주주가. 스틱 인베스트먼트 뭐 삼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를 가지고 있다고 쳐요. 그러면 인적 이렇게 분할을 했어요. 그러면 스틱 벤처스라는 회사가 생겼잖아요. 스틱 벤처스. 그러면 똑같이 에이비씨 이 주주다, 주주가 그대로 이 회사 스틱 벤처스의 주-, 어, 지분율을 삼십, 삼십, 사십 이렇게 갖는 게 인적 분할이에요. 인적 분할. 물적 분할은 뭐냐면, 만약 물적 분할로, 어, 분할을 했다. 그러면 스틱 인베스트먼트가 물적 분할을 했다. 그러면 스틱 벤처스 되잖아요. 그럼 이 백 퍼센트 가지고 있는 거예요. 스틱 인베스트먼트가 백 퍼센트 스틱 벤처스의 주식을 가지고 있는 게 물적 분할이에요. 물적 분할. 주주는 여기 에이비씨 그대로 있지만 이 주주는, 여기 주주는 스틱 인베스트먼트가 백 퍼센트. 그러면 어차피 이 주주들의 부에는 변동이 없잖아요. 재산에는. 여기도 마찬가지고. 인적 분할은 각 회사의 지분을 가지고 있는 거고, 물적 분할은 이 회사의 지분만 가지고 있고 이 회사가 이 회사를 백 퍼센트 이렇게 지배하는 게 물적 분할이에요. 그래서 인적 분할과 물적 분할은 다음에 이론 동영상 할 때 한번 이 부분 다뤄볼게요. 예.
회계 처리까지 해서 한번 다뤄보겠습니다. 어, 자본금 변동사항은 깨끗해요. 증자, 감자, 미상환, 전환사채. 아까 보면 신주 없어요. 깨끗해요. 이런 회사들은 아주 좀 성향이 좋아요. 대주주 성향이 좋고, 또 이게 뭐냐면 재무구조가 좋다는 거예요. 재무구조가 아주 탄탄해요. 탄탄하고 좀 지루한 회사지만 좀 탄탄하다. 그래서 자기 주식도 있다는 거. 그리고 뭐, 어, 배당금도 줘요. 배당금도. 예. 제가 말씀드렸죠. 배당금 주는 회사는 대주주 성향이, 대주주 성향이 소액주주와 이익을 공유한다. 그래서 성향이 좋다. 대주주 성향이 소액주주와 이익을 공유한다는 그런 어떤 정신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제조 부분은 이런 부분들, 이 파워, 그래서 전자레인지용, 에어컨용. 이것은 원래 전자레인지용이 주업이고 에어컨은 이번에 신규로 이제 아, 좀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 창업 투자, 부동산 쪽 이번에 신설했던 부동산 쪽, 그리고 스틱 인베스트먼트, 국민연금, 이런 부분, 이런 회사들이 고객이라는 거. 비율이, 매출 비율은 팔십이 퍼센트, 십칠 점 구 퍼센트, 제조 쪽이 팔십이 퍼센트. 그 다음에 음, 여기가 이게 제조 부분이 뭐냐면 이쪽이 좀 성숙기인 것 같아요. 성숙기. 더 이상 성장을 하지 않는 성숙기. 그러나 중국이나 동남아 쪽은 성장기, 북중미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우리나라는 성숙기고 어, 중국이나 동남아 쪽은 성장하는 회사, 어, 시장. 그래서 합치면 소폭 증가할 것이다. 아까 그 뭐야 제조 부분은 좀 증가했잖아요. 매출이. 이 부분 확인해 보시고, 그다음에 영업교양 같은 경우도 예예. 어, 전자레인지는 성숙기에 접어들었고, 당사는 어, 확, 영업 영역을 확대하기 위해서 에어컨 쪽을 신규 시장 등에 전력하고 있다. 신규 시장 개발, 이쪽은 확장시키는 거죠. 투자 부분, 투자 부분은 어, 지금 코스닥 프리미엄이 감소했잖아. 하도 많이 지금 상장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예전과 같은 프리미엄을 받을 수 없다. 그래서 점점 갈수록 이게 이쪽이 수익이 좀 줄어드는 것 같아요. 여기 보면 스틱 인베스트먼트도. 그래서 투자 대상 기업의 소싱이 어렵다. 왜냐하면 많기 때문에 좀 그 질이 높은 투자 대상 기업을 찾기가 좀, 좀 어려워지고 있다. 이런 부분이고, 그래서 벤처캐피탈도 대형화되고 있고, 그 이런 부분이 있다는 거예요. 한번 읽어보세요. 읽어보시고, 그 다음에 제품 가격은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제품 가격은 가격 변동 추이를 보니까 제품 가격이 올라가고 있다는 거, 가격 경쟁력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그에 따라서 원재료 가격도 올라가고 있어요. 많이 뛰었잖아요, 지금. 예, 많이 뛰었고.
그 다음에 어, 해외에서 세계 생산 사업장에서 고압 변성기 등을 제조 판매한다는 거. 하나, 둘, 셋, 이 군데 이런 데서 취득 삼억 정도. 그리고 유형자산은 많이 취득하지는 않았네요. 감가상각도 그렇게 많지는 않고. 음, 이제 판매 방법은 수주를 받아서, 수주 받아서 납품하고 한 달에서 세 달 정도 외상. 그러니까 외상 매출금은 발생할 수밖에 없죠. 한 달에서 세 달 정도 외상한다는 거. 그래서 시장 점유율을 해외 공장과 연계해서 중국 시장에서 공격적인 마케팅, 예, 진행하고 있다는 거. 이런 정도예요. 이런 정도고 뭐 특별한 사안들은 없어요. 이 회사가 어떤 뭐 특별하게 지저분하지는 않더라고요. 이렇게 보니까 뭐 전환사채니 신주인수권부 사채니 그런 것들을 발행하지도 않고 깨끗해요. 자, 이십 퍼센트, 자기주식이 십 퍼센트라는 거, 그리고 종속기업, 종속기업 현황 이런 게 있다는 거. 예, 예. 그리고 뭐 특별한 건 없어요. 지금 여기 회사도 뭐 이렇게 특별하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어, 영업 부문 아까 정리했던 거예요. 이 부분은 정리했던 거니까 그 한번 참고해 보시고, 이 부분은 제가 고려를 안 했어요. 조정한 부분은. 왜냐하면 그냥 이 부분만 가지고 했어요. 했어 해가지고 이 부분을 갖다가 그 분기로 나눠 가지고 한 부분이거든요. 자, 그 다음에 뭐 특별한 건 없어요. 이 회사에 뭐 이렇게 특별하게 중요하다거나, 왜냐하면 워낙 재무가 좋아요. 재무가 좋고, 그러니까 굳이 분석할 필요는 없고, 단지 그 영업이익이 줄어들, 줄어들었을 뿐이에요. 그 어디에서? 여기에서, 여기에서 투자, 이쪽에 불확실성이 있잖아요. 아무래도 이 투자라는 게 불확실성이 있고 변동성이 좀 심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 이 부분에서 매출은 그렇게 많이 안 줄었는데 이, 이때보다는 크잖아요. 영업이익이 줄었다는 것은 뭐냐면 투자 원금 대비 수익을 많이 못 냈다는 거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뭐 수수료도 그렇고 아니면 자기 자본이 들어가 있는 부분이 수, 수익을 많이 못 냈다든지 어떤 식으로든 하여튼 영업이익이 이 정도밖에 안, 발생 안 했다는 거, 불확실성이 너무 좀 변동성이 크다는 거, 이게 좀 단점인 것 같아요. 이 회사에 대해서. 그래서 이 회사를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면, 제가 왜 이 회사를 가지고 나왔냐면 한번 그 방탄소년단에 대해서 그래도 한번 이름이라도 한번 적어보자 이거예요. 왜 그러냐면 제가 과거에 그 블, 어, 블록버스터에 투자하라는 그 책을 읽어보니까 어, 기본적으로 우리가 엔터테인먼트 회사에 투자를 안 하더라도 기본적으로는 알고 있어야 되겠더라고요. 그 당, 당대의 블록버스터, 뭐 김수현급 정도, 그 다음 방탄소년단, 뭐 이민호, 뭐 송중기 막 그런 애들, 그 다음에 뭐 블랙핑크, 뭐 트와이스, 이 정도 저는 이 정도는 그냥 기본적으로 좀 연구를 해서, 왜냐하면 우리가 어떤 회사에 투자를 했어요. 투자를 했는데 그 회사에서 광고 선전비를 지출, 어, 지출을 해요. 집행을 하는데 이 블록버스터급은 광고 선전비가 높단 말이에요. 그러면 당장은 수익성이 악화되지만 이 광고 효과라는 게 어떻게 보면 우리가 비용 처리하지만 어떻게 보면 무형자산이나 마찬가지예요. 그러다 보면 이 회사의 이미지라든지 특히 규모가 작은 회사들은 매출의 성장이 상당히 커져버려요. 커져버리기 때문에 주가도 상당히 탄력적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어떤 광고 선전비 관점에서도 공부를 하셔야 되고, 그리고 블록버스터 관련된 부분, 투자에 관련된 부분에서도 우리가 투, 어, 공부를 좀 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미래는 또 이 콘텐츠 관련된 어, 부분이 유망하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은 공부는 하셔야 돼요. 투자를 하던 안 하던. 자, 이 방탄소, 이게 스틱 인베스트먼트, 비게, 어, 스틱 인베스트먼트가 어, 종속회사잖아요. 이 회사에 디피씨의 동, 어, 종속회사인데 빅히트 엔터테인먼트, 그 방탄소년단이 있는 비상장법인이죠. 지분을 육 퍼센트 정도를 한 천억 정도 주고 취득을 했어요. 상당히 좀 높은 가격에 취득을 했는데, 어, 지금 방탄소년단 같은 경우가 지금 구십사 년생이고 슈가가 구십삼 년생, 진이 구십이 년생, 제이홉이 구십사 년생, 지민이 구십오 년생, 뷔가 구십오 년생, 정국이 구십칠 년생이에요. 그럼 구십이 년생이면 앞으로 뭐 이렇게 한다 하더라도 뭐 김수현 씨가 군대 간 거 보면 한 삼 년 정도는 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활동을. 어, 삼 년 정도는 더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진 같은 제일 크, 어, 좀 형이 구십이 년생이니까 삼 년 정도는 할 것 같아요. 이 완전체로 활동할 수 있는 것은 다시 단지 이제 해외 활동하는데 제약이 좀 있더라고요. 이렇게 보니까 몇, 어, 몇 살 이상부터는 해외 활동하는데 제약이 있어요. 이제 그 부분이 좀, 어, 좀 풀어주면은, 그 부분이 좀 풀어주면은 그래도 괜찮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빅히트 엔터테인먼트가 아직 상장 절차를 안 받고 있잖아요. 제 개인적인 생각은 그래요. 지금 방탄소년단이, 방탄소년단이, 어, 지금 빌보드 차트에서 이백은, 빌보드 이백은 일 위를 했잖아요. 한번. 빌보드 이백은 일 위를 했다고요. 두 번이나. 두 번이나 일 위를 했는데, 빌보드에서 핫백이라고 있어요. 핫백에서는 아직 일 위를 못했어요.
이 핫백은 앨범을 많이 판다고 해서 일 위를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라디오 방송이나 뭐 티비 활동 뭐 여러 가지 다 종합해서 어, 일 위를 산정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좀 인지도도 마찬가지고, 왜냐면 라디오 방송 같은 경우 보면 우리나라 말로 된 그 노래를 미국인들이 <laughs> 듣기도 그렇잖아요. 그래서 좀 이렇게 어, 뭐야 퍼포먼스는 좋아서 같이 좋고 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있는데, 라디오 방송에서 어, 좀 트는 빈도가 적기 때문에 핫백에서 일 위 하기가 쉽지 않거든요. 타고 다른 나라 사람들이. 그런데 핫백에서도 그래도 상당히 유의미한 성적을 거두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빅히트 엔터테인먼트가 아마 지금 상장을 위해서 어, 지금 매출 성장을 위해서 좀 많이 굴리잖아요. 이 <laughs> 친구들을. 아, 그게 육 개월마다 한 번씩 앨범을 내고 있거든요. 지금 육 개월. 그래서 이번에 또 뭐 일월 달 정도에 아마 앨범을 낸다면, 상장을 위해서 추가적인 또 새로운 앨범을 낸다면, 공연이 지금 공연 계속 공연하고 다니고 있잖아요. 그 공연이 끝나고 나서 일월이나 이월 정도에 앨범이, 앨범이 나온다면, 지금 공연하면서 방탄소년단의 인지도가 상당히 높아졌어요. 지금 미국에서도 높아졌고, 뭐 뉴스에서도 많이 나오고, 지금 오늘 같은 경우 타임지 표지 모델도 되고 하기 때문에 아마 상장을 위해서 핫백 일 위를 노리지 않나 지금 생각하고 있어요. 지금 사전 작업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거 공, 이거 공연하면서 계속 인지도 높이고 핫백 일 위를 위해서, 예, 지금 팬덤도 계속 증가하고 있어요. 팬덤이 계속 증가하고 있어요. 세계적인 팬덤도 그렇고. 그래서 아마 핫백 일 위를 최소한 그 근처까지 간다면 이 상장할 때 상당한 프리미엄을 받지 않을까 그 생각을 해요. 단지 이제 이 엔터주 같은 경우는 우리가 조심해야 될 게, 공부할 때 조심해야 될 게 뭐냐면, 우리가 이제 이 방탄소년단 같은 경우가 지금 재계약을 한번 했잖아요. 재계약을 했어요. 한번. 그러면 처음에 계약을 할 때는 그 빅히트 엔터테인먼트가 수, 어, 수익 분배비율이 커요. 그렇지만 재계약을 할 때는 아마 방탄소년단이 수익 분배비율에 제가 이제 예상하기로 한 칠 대 삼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방탄소년단이 칠, 이쪽이 삼. 처음에는 아마 뭐 삼 대 칠 정도 됐겠죠. 방탄소년단이 삼, 회사가 칠 이런 식으로. 그런데 지금 이제 한 번 더 재계약을 하냐, 한다. 그때는 이제 뭐 한 팔 대 이나 구 대 일 정도 될 거예요. 방탄소년단이 구. 그러면 뭐냐면 나중에 매출이 상장해서 문제가 뭐냐면 이 회사는 방탄소년단으로 인해서 매출은 엄청나게 많이 발생하지만 수익성은 떨어질 수 있어요. 그래서 상장에서 이제 아마 방탄소년단과 같은 그 그런 급의 어떤 그룹이 추가적으로 나타나지 않으면 이 회사는 상장했을 때 주가 대비 상당히 많이 떨어질 수가 있어요. 빅, 빅히트 엔터테인먼트는. 그래서 처음에 그 상장할 때 아마 엄청나게 좀 뭔가 그 이 대주주가, 대주주나 여기 투자한 회사들은 하기를 아마 압력을 줄 거예요. 그래서 이제 아마 이 핫백 일 위를 위해서 사전 작업을 계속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그래서 어 다음 앨범 낼 때 한 이월 달이나 앨범 낼 때에는 아마 이 핫백 일 위를 도전하지 않을까. 그때는 아마 이쪽으로 미국 쪽에 지금 공연을 했지만 이제 방송 쪽으로도 아마 활동을 하면서 어, 핫백 일 위를 노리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좀 해요. 그래서 한번 관찰을 해보시라는 거예요. 저도 뭐 나이는 많지만 그 유튜브 방송으로 <coughs> 그 방탄소년단 관련된 뉴스라든지 뭐 여러 가지 소식들을 다 이렇게 스크랩 하거든요. <coughs> 아, 죄송합니다. 제가 지금 감기에 걸려가지고. 그래서 <clears throat> 좀, 어, 좀 방탄소년단 관련된 부분은 아마, 아마 여러 가지 좀 공부를 한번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지금 감기에 걸려가지고, 아, 지금 목소리가 안 나옵니다. <laughs> 예, 예. 아, 오늘은 그럼 이 정도까지만 할게요.